자, 오늘 그러면은 8인방 그리고 승자가 교대합니다. 왜냐, 나 오늘 엄청 질 것 같거든? 아, 야! <laughs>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! <laughs> 와! <laughs> 오!
目障りだ。
<laughs> 탔지 않았어.
その痛みで私を思い出せ。
목표 1승하고 이 게임 접겠습니다. 아, 제발 접게 해주세요, 이 게임. 아휴, 게임 좀 접게 해주세요. 어베어는 진짜 성능 괜찮긴 하네. 근데 <laughs> 어디까지 떨어지나 보자. 진짜 손에 안 맞는 캐릭터 정말 못하네.
ひざまずけ。
아우. 오! 진짜.
消え去目障り。
잠깐, 잠깐. 아, 이씨. 그렇구나. 저렇게도 쓸 수 있겠네. 왜 나는 맞고 쟤는 안 맞아? <laughs> 아니. 어우. 어우.
こ同士で。
아, 스매시 잘 맞춘다. 어! 아니, <laughs> 나는 왜 안 맞는 거야?
来い。
That's it! 오케이. 어우.
아!
くらえ。目障りだ。
어이. 아. 아우! 아우, 안 되네. 우. 아자. 오케이! 아! 쳐봐야지.
その痛みで私を 思い出せ。
<laughs> 이 게임은 나한테 다 맞질 않아. <laughs> 아, 쳐봐야지. 아유.
1승 축하.
1승 축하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, 1승 하면은 1000 더 주는 거야? 1승 더 하면은 1000 더 주는 건가요? <laughs> 한번 해볼까? 그래도 노동이자. 1승 더 하면 줄 수도 있어. 한번 더 이겨보자. 이길 수 있을 거야. 바로 달려오면? 어우. 막아주고.
目障りだ。
어우. 에휴. 오! 스매시? 오케이! 날개 빠졌고. 보내고. 한 번 더. 어우. 지금? 나이스. 던지고. 어!
目障りだ。
와! <laughs> 실수했다. 뭐야? 왜 자살하셨어?
りだ。殺しで。目障りだ。
오케이. 아이, 까비. 응?
おろ。
지금! 아유. 잽잽이네. 한 번 더.
焼き付け。
스매시. 어우. 스매시 한 번 더. 빼게요.
焼き尽くす。
지금. 오케이, 안 되죠. 나이스! 후!
何度でも導いて。
대충 알겠다. 이제 좀 알겠다.
또 이기셨네. 난적 걸려들었어.
<laughs> 난접해요, 이제? 이제 난접하는 거야, 나?